시편 4편. 내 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를 때에 응답하소서. 곤란 중에 나를 너그럽게 하셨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사 나의 기도를 들으소서. 인생들아, 어느 때까지 나의 영광을 바꾸어 욕되게 하며 헛된 일을 좋아하고 거짓을 구하려는가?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경건한 자를 택하신 줄 너희가 알지어다. 내가 그를 부를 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리로다. 너희는 떨며 범죄하지 말지어다. 자리에 누워 심중에 말하고 잠잠할지어다. 의의 제사를 드리며 여호와를 의지할지어다. 여러 사람의 말이 우리에게 선을 보일 자 누구뇨 하오니 여호와여, 주의 얼굴을 들어 우리에게 비추소서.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그들의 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보다 더하니이다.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이시니이다. 거룩하시고 자비와 은혜가 끝이 없으신 하나님 아버지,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변함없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버지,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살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아침에 눈을 뜰 수 있었던 것도, 하루를 무사히 보낼 수 있었던 것도 모두 주님의 손길이었음을 고백합니다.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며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내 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를 때에 응답하소서. 곤란 중에 나를 너그럽게 하셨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사 나의 기도를 들으소서. 아버지, 오늘도 크고 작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마음이 무겁게 눌렸던 순간, 앞이 보이지 않는 답답함, 사람들에게 상처받고 지쳤던 순간들이 있었습니다. 그때마다 저를 무너지지 않게 붙잡아 주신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제 마음의 문을 열고 주님께 도움을 구합니다. 주님의 은혜로 제 마음을 넓히시고 제 상황 속에 길을 열어주시길 기도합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한 번도 저희의 부르짖음을 외면하지 않으시고 은혜를 베푸셔서 응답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버지, 오늘 이 자리에 함께 이 기도를 드리는 모든 이들의 삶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각자가 겪는 고난과 눈물, 그 무게를 제가 다 알 수 없지만 주님은 아십니다. 지금 이 밤 병상에서 잠 못 이루는 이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주님의 손길이 병상 위에 머물러 치유의 빛이 온몸과 마음에 가득하길 빕니다. 오늘 밤 주님의 임재 안에서 평안히 쉬며 온전한 회복의 길로 나아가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버지, 관계의 상처로 아파하는 이들에게는 치유와 화해의 길을 열어주시고 생계의 어려움으로 힘겨워하는 이들에게는 필요한 것을 채워주셔서 평안을 얻기를 기도합니다. 아버지, 제가 누군가를 위한 기도가 될 수 있는 믿음을 주세요. 도움을 필요로 하는 이들을 외면하지 않게 하시고 제 마음과 시간, 재정과 재능이 누군가의 눈물을 닦는 도구가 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때로는 응답이 늦어지는 것처럼 보여도 주님이 침묵 속에서도 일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시편 34편 17절의 말씀처럼 의인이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들의 모든 환난에서 건지시는도다. 이 약속이 오늘 기도하는 모든 이들의 마음속에 살아나길 기도합니다. 인생들아, 어느 때까지 나의 영광을 바꾸어 욕되게 하며 헛된 일을 좋아하고 거짓을 고하려는가? 사람들이 허망한 것을 좇아 제 마음을 흔들어도 저를 향한 주님의 부르심이 헛되지 않음을 믿습니다. 저를 비난하거나 시험하는 말보다 주님의 진리와 사랑에 제 마음을 고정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세상은 끊임없이 헛된 욕망, 순간적인 만족이 진리인 것처럼 속삭입니다. 사람들의 시선과 인정, 세상의 기준과 비교 속에 마음을 빼앗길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아버지, 그 모든 헛된 소리에 귀를 닫고 영원히 변하지 않는 주님을 붙잡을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주님 안에서만 얻을 수 있는 진정한 평안과 기쁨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경건한 자를 택하신 줄 너희가 알지어다. 내가 그를 부를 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리로다. 신실하신 아버지, 주님은 스스로를 위해 경건한 자를 택하시는 분이십니다. 세상에 저의 가치를 몰라도 주님은 결코 저를 잊지 않으심을 믿습니다. 저를 지명하여 부르시고 너는 내 것이라 말씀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 제가 주님을 부를 때 주님이 반드시 들으신다는 믿음을 놓치지 않게 도와주세요. 경건한 자를 특별히 사랑하시며 그 부르짖음을 들으신다고 하신 주님, 응답이 늦어지는 듯 보여도 침묵 속에서도 일하고 계시는 주님, 감사합니다. 너희는 떨며 범죄하지 말지어다. 자리에 누워 심중에 말하고 잠잠할지어다. 아버지, 억울한 일 앞에서 제 마음이 요동치고 화가 날 때가 많습니다. 오늘 제가 마음에 품었던 분노와 불평이 있다면 이 자리에서 다 내려놓습니다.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기 전에 분을 풀라고 하신 아버지, 오늘 하루 동안 마음속에 쌓았던 미움이나 억울함이 있다면 주님의 사랑으로 씻어주세요. 감정이 저를 지배하지 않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잠들기 전 제 마음을 차분히 돌아보고 용서와 평안이 제 마음에 자리 잡기를 기도합니다. 의의 제사를 드리고 여호와를 의지할지어다. 아버지, 의의 제사를 드리고 오직 주님만을 의지하길 원합니다. 겉으로만 보이는 거룩함이 아니라 제 마음과 삶의 모든 순간순간이 주님 보시기에 기쁘신 예배가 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사람의 인정을 쫓기보다 주님의 기쁨이 되는 길을 택하게 하시고 쉽지 않은 순종이라도 기꺼이 드릴 수 있는 담대한 마음을 부어주세요. 저희의 삶이 주님의 손에 있을 때 가장 안전하고 복되다는 것을 믿기에 모든 것을 맡기며 아버지만 의지합니다.
여러 사람의 말이 우리에게 선을 보일 자 누구뇨 하오니 여호와여 주의 얼굴을 들어 우리에게 비추소서. 세상은 끊임없이 누가 우리에게 좋은 것을 보여줄까 묻지만 저는 주님의 얼굴빛이 비추는 것이 가장 선하고 복된 것임을 압니다. 주님, 사람들이 말하는 안정된 직장, 넉넉한 재정, 사람들의 인정보다 오늘 저는 주님의 임재를 구합니다. 광야 같은 길, 깊은 골짜기 속에서도 그 빛으로 저를 인도하시고 고난 중에도 주님의 얼굴을 볼 때 저의 영혼은 비로소 참된 기쁨을 누릴 수 있음을 믿습니다. 주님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그들의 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보다 더하니이다. 기쁨의 근원이신 주님, 이 세상에서 누릴 수 있는 기쁨은 많지만 그 모든 기쁨은 순간적입니다. 건강과 물질은 한순간에 사라질 수 있으며 사람의 인정도 변할 수 있는 것처럼 세상의 기쁨은 계절이 지나면 사라지고 상황에 따라 흔들립니다. 그러나 주님이 주시는 기쁨은 영원하며 누구도 빼앗을 수 없는 보물과 같습니다. 오늘 저는 제가 누리는 세상의 잘됨보다 예수님이 함께 하심으로 더 기뻐하길 원합니다. 환경이나 세상의 잘됨이 아니라 주님 자신이 저희의 기쁨의 근원이 되게 해주세요. 형통할 때도 교만하지 않게 하시고 부족할 때도 낙심하지 않는 믿음을 주시기 원합니다. 세상이 부러워하는 것은 잠시이지만 주님이 주신 기쁨은 영원하다는 것을 잊지 않으며 늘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게 인도해 주세요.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이시니이다. 안전의 요새이신 주님, 저를 안전히 살게 하시는 분은 오직 여호와이심을 믿습니다. 저의 눕고 일어섬이 주님의 손안에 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이 함께 하실 때 그 어떤 풍랑 속에서도 저희는 평안할 수 있습니다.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말씀하신 주님, 이 평안을 오늘 우리 마음에 부어주세요. 내일의 모든 근심과 필요를 주님께 맡기고 오늘은 순종으로 쉼을 얻겠습니다. 주님, 오늘도 제 기도를 들으시고 말씀으로 마음을 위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밤 주님의 품에서 깊이 잠들게 하시고 내일도 주님과 함께 걷게 해주세요. 내일 다시 일어설 힘을 예비하신 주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